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436장 찬송하겠습니다. 436장. 436장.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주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전도 저머도 새 것이 되었고 죄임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446장 하시겠습니다. 446장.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에 왔사오니 보주옵소서. 나 주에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근심이기네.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보주옵소서. 주도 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쁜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예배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중에 와사오니 보수옵소서. 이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나를 때 늘 계시옵소서. 예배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중에 와사오니 보주옵소서. 아멘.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믿음으로 달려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있어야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에 이 새벽에 믿음으로 왔사오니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하늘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들으며 깨닫게 하시고 말씀 안에 온전히 순종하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4장을 보시겠습니다. 다니엘서 4장 28절에서 33절 말씀. 다니엘서 4장 28절에서 33절 말씀. 말씀을 찾으셨으면 같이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다 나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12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서 거닐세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더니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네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7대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라. 바로 그때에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톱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28절서부터 33절 말씀을 같이 보셨는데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는 그러한 말씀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어떻게 여러분들은 이제 선용을 하고 계시는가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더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참으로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면 느부갓네살 왕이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꿈을 통해 진노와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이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에게 꿈을 통해 너무도 중요한 것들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다니엘 선지자를 통해서 진노를 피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얻을 수 있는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왕이 한 그루 큰 나무에 관한 꿈을 꾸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리라고 하는 그러한 예언의 말씀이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에게 말하기를 하나님께 바로 서면 진노를 피하고 또 왕의 편안함과 영광이 지속될 것이라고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주어졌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의 권면을 듣지를 않습니다.
말씀을 보니까 그 후 1년이 시간이 흘러가게 됩니다. 29절에 나오는 말씀 보니까 12달이 지난 후에 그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꼭 1년 만에 다니엘의 해석대로 꿈이 성취되었음을 말씀을 하는 말씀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을 1년이나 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때 왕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섰더라면 하나님의 징계를 피할 수 있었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영광 안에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왕이 되었을 것임을 말씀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살아가는 그러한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자녀를 통해서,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서, 이웃을 통해서, 나와 가장 가까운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회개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30절에 나오는 그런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 말씀을 보게 되면 느부갓네살 왕이 지금 어떠한 마음, 어떠한 상태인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냈다라는 말을 합니다. 이 말씀 보면 내가 나의 내 위엄 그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이 바벨론이 이렇게 강하게 된 것은 바로 나 때문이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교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느부갓네살 왕을 보게 됩니다. 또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떠한 모습일까라고 하는 말씀이죠. 나는 교만함이 없는가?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 내 형편, 내 처지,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주어진 그러한 모든 것들, 그 모든 것들이 나의 노력으로, 나의 능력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재능으로 이루어졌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새벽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여전히 회개하지 아니하고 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교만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느부갓네살 왕에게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지고 있습니다. 31절에서 32절에 나오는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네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7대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라. 아멘. 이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어졌음을 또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회를 주셨고 그 기회를 주셨지만 여전히 교만에 있는 그러한 느부갓네살 왕에게 말씀대로 이제 성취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위대한 그러한 말씀인지를 또 발견하게 되게 됩니다. 33절에 나오는 말씀을 또 보겠습니다. 바로 그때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말씀대로 되어졌다라는 말씀이죠. 다니엘의 말대로 왕이 이제 정신병이 걸려서 미쳐서 들로 쫓겨나 짐승과 같이 살게 되었다고 말씀을 합니다. 지금 이 내용들은 느부갓네살이 온 땅에 내린 조서에 들어있는 그러한 내용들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왕의 간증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교훈은 어떠한 것일까라는 말씀이죠. 만일 느부갓네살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왔다면 이러한 징계는 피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럼 느부갓네살 왕에게만 해당되는 것일까? 그것은 아니라는 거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1년이나 주셨습니다. 그러나 왕은 회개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왜 왕은 회개하지 않았습니까? 회개하지 않은 이유는 왕이 교만을 내려놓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잠언 15장 25절에 나오는 말씀 보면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잠언 16장 18절에 나오는 말씀 보니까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교만한 자의 끝은 하나님의 징벌임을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인자를 베풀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참 복이 많은 사람이다 라고 말하죠. 하나님께서 그를 징계하신 것은 교만한 그의 마음을 깨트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만드시겠다라고 하는 뜻이 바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37절 후반절에 나오는 그런 말씀 보니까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말씀을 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말하는 거예요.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하나님이 낮추셨다라는 말씀이죠. 이 말은 왕이 자기 자신을 두고 한 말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자기 교만을 이렇게 깨트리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느부갓네살처럼 징계를 받은 후에 겸손해지기보다는 은혜 안에 거할 때 우리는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고 겸손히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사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나의 교만은 없는지 그 교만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갈 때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우리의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데 힘이 되고 또 능력이 되어서 승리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 새벽에 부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에게 하나님께서는 1년 동안이라고 하는 시간을 주셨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왕에게 함께해 주시겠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왕은 여전히 교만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회개하지 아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느부갓네살 왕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봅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교만은 없는지, 하나님께서 회개하기를 원하시면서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련해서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는 아닌지 이 새벽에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낮아지게 하여 주시고 회개할 것을 찾아 회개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삶을 살기를 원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자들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저들의 삶 가운데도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앞에 감사헌금을 드립니다. 오정수 권사님, 이재덕 청년, 1000번째 헌금 이재우, 이재범, 이재덕 청년, 우윤 어린이, 박지유, 박지우 어린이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들을 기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날마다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소원이 이루어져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기도하기 원합니다. 성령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육신의 질병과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한 사람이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 가지고 주여 세 번 하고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한날도